네, 미국이 세계 각국을 상대로 기업 법인세율의 최저 한도를 도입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 부양을 위한 재정 확충을 위해서 미국 내 법인세율 인상을 추진하고 있는 상황에서 기업들의 미국 탈출을 방지하고 세계 경제의 주도권을 키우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이동헌 기자입니다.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은 현지 시간 오일 세계 각국의 법인세율의 하한선을 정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At present, I see monetary policy solid case.
We're working with G twenty nations to agree to a global minimum corporate tax rate that can stop the race to the bottom.
기업 유치를 위해 지난 삼십 년간 벌여왔던 각국의 법인세 인하 경쟁을 끝내자고 촉구했습니다. 오이시디에 따르면 법인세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는 국가가 이천 년 오십오 개국에서 현재 이십 개국 미만으로 줄었습니다. 전 세계 법인세율 평균은 천구백팔십 년 사십 퍼센트에서 지난해 이십삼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옐런 장관은 법인세 인하 경쟁을 멈춤으로써 각국 정부가 필수 공공재에 필요한 세수를 충분히 얻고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안정적 세제를 보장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We can use a global minimum tax to make sure the global economy thrives based on a more level playing field in the taxation of multinational corporations.
Economic consequences of Congress failing to pass.
미국의 이 같은 제안 뒤엔 이조 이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인프라 투자를 위한 재원을 확보해야
And it's not just me saying this, as I said, it's a consensus.
And it was evident in the data released yesterday.
하는 바이든 행정부의 고민이 있습니다. 현재 이십일 퍼센트인 미국의 법인세율을 이십팔 퍼센트로 인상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데 기업들이 미국 내 투자를 꺼릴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Forget the international travel.
때문에 미국 주도로 법인세율 하한선 설정을 위한 국제협력을 끌어내 이 같은 우려를 불식하려 하고 있습니다. 옐런 장관은 또 미국은 공정 경쟁의 장인 세계 시장에서 존재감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며 세계 경제에서 미국의 리더십 회복을 강조했습니다.
Are continuing to evolve in line with these expectations.
관련 논의를 진행하고 있는 오이시디는 법인세율 하한선으로 십이 퍼센트를 제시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YTN 이동원입니다.